어디다가 자꾸 돈 바치고 뭐 해야 공덕이 쌓이고 행복해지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 마음에다 공을 들이시면 돼요. 진짜 여러분이 가꿔야 할 도량은요, 성전은요, 여러분 마음자리예요. 참나, 참나가 살고 있는 여러분 마음이 성전이지, 밖에 있는 성전은요, 요 마음 안에 있는 거를 물현시켜 놓고 또 밖에서도 해놓고 즐기는 거지, 거기에 더 집착하시면 안 돼요. 여러분 마음 관리가 더 중요해요. 진짜 성전 관리는 여러분 마음이 거룩하지 않고 사랑과 정의가 없고 육바라밀이 빠져 있는데 그 마음이 그런데 밖에 교당만 화려하고 금박돼 있고 치장돼 있으면 뭐 합니까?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성전을 아주 정결하게 항상 청소하고 치우고, 육바라밀에 안 맞는 거 있으면 조금이라도 덜어내고 육바라밀에 맞게 치장. 육바라밀이 금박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마음의 성전을 한번 갖고 보세요. 누구보다 그 마음이 잘 치장돼 있고 청결하고 신성한 분이 성인이겠죠. 불보살이겠죠. 그래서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